자, 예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김명진입니다. 오늘 할 거는 평소에 맨날 하던 미국 연구를 할 겁니다. 계속 이어서 이 잭슨 연구가 아직 좀 남았기 때문에 이 잭슨까지 연구를 다 완료를 하면은 그땐 드디어 오 점 칠 덱을 본격적으로 플레이를 해보려고 합니다. 한번 가봅시다. 아, 지랄! 넌 뒤졌다 이 새끼야. 드디어 잡는구나 니놈을. 이거 하나 잡는데 세 발이나 쓸 게 아니었어. 아, 이미 죽었다. 어시도 못 먹었네. 에라이. 국물 한 방울 안 줬다. 오케이. 아, 기관총 맛 좀 보여주니까 정신을 못 차리지. 얘 피티인가? 이 새끼야! 옆에 발, 잘 봐라. 어? 아, 이제 좀 텐션이 나오는구만. 킬을 좀 하니. 야, 여긴 시체가 한가득이요. 아, 진짜. 아, 뭐야! 아, 잠깐만. 아, 병일이 보느라 바로 옆에 있는 애를 못 봤네. 이게 터널 시야가. 아니, 망사사 왜 이렇게 많아? 아, 이게 안 죽어? 기관총 좀 갈겨주고. 아!
것만 같은 그대.
야, 덤벼 해돈. 덤벼 이 새끼야. 난 존나 관우다 지금. 아! 존나 원통하네. 이게 뭐냐? 딱대 이 새끼. 아! 아니 이걸, 아, 쟤 또 쟤한테 죽었어. 아. 아, 미국 항공기를 제가 많이 안 뚫긴 했는데, 어, 탄 뺐다 이 새끼 이거. 오케이. 아, 잡는구만. 다행히. 뚫리긴 뚫리네. 아, 아 맞다. 연대기 한다 했지 최근에. 뭐요? 야, 나 뭐 맞은겨? 아, 나 뭐 맞은 거야? 아, 뒤에서 쐈구나. 뭐 어쩌다 여기까지 왔냐 얘는. 뭐 어쩌다 저기서 나온 거야 파이어플라이가. 아, 어서오세요. 저 뭐라 읽어야 돼? 아, 아, 영어 닉네임님 어서오세요. 제 영어 닉네임은 못 읽어드립니다. 아, 샹송님 어서오세요. 그거 아닌가? 그 샹젤리제? <laughs> 오, 샹젤리제 그건가? 야, 이 새끼야. 딱대. 이거지. 이거거든. 이게 백오십오 밀리미터고, 어? 그거 있어야 되지 않나요? 그 골. 야, 나와봐. 아, 이, 이거구나. 어? 아니 이게 안 뚫려? 아, 이걸 어시도 안 줘. 진짜 서운하다. 난 빈 깡통만 차게 생겼다. 진짜 인생 망했다. 아니, 저도 아군인 줄 알았어요. 그 수길이었나 숙투였나? 아, 아군이지 이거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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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 임마, 아군이야, 아군, 아군. 어, 어. 아니, 나도 순간 처음 보고 적인 줄 알았네. 에이 새끼. 아, 나 연구해야 되는데 연구 좀 하지 마세요. 아, 뭐야, 아니.
오케이! 아, 이거거든! 여러분 보셨죠? 제 슈퍼플레이? 아, 지랄. 아니, 아, 왜 이래, 진짜! 나... 아. 오케이. 아, 이게 백오십오 밀리미터라고. 속이 뻥! 아, 안 돼! 아, 뭐야, 아, 깜짝이야. 아, 제발. 아, 살려줘. 아, 죽고 싶지 않아. 오케이, 잘못 썼다. 오케이! 아, 살았다! 그래, 임마, 어? 어디 감히 백오십오 밀리미터한테 깝치고 있어. 나 백오십오 밀리미터야. 아무리 스탈리늄, 스탈리늄 해도, 어? 백오십오 밀리미터는 씨, 어떻게 버틸 건데. 이 정도? 우와! 와! 꺼지셈! 저, 뭐야, 대공주제 왜 이렇게 설치냐? 어디서 쏘는 거야? 아, 안 보여, 나무 때문에. 아, 보상 맛없어. 이거 이겼으면 삼천 점씩 들어왔는데, 연구 점수.